글로우 메이크업 베이스 만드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엔코스티 세럼을 먼저 발라주어요.
지금 바른 건 EGF 펩타이드 리페어 세럼이고요. 지금 발랐을 때 엄청 쫀쫀해지고 일단 수분 광채감이 좀 남다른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좀 아침에 자주 바르고 있고, 요 다음으로는 크림을 바를 건데요. 요즘에 닥터앤톡스 이 크림을 쓰고 있습니다. 올인원 크림인데 콜라겐 생성 신호 하나로 주름 개선이라든지 그리고 피부 처짐, 탄력 개선 이런 것들의 기능들을 다 해줄 수 있어서 이 크림 하나로 스킨케어를 거의 다 해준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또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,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아침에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. 그럴 때 이제 5가지의 기초 스킨케어 제품이 하나로 되어 있는 이 크림 하나 케어를 잘 해줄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제가 발라볼게요. 일단 크림 자체가 굉장히 쫀쫀하고요. 영양이 진짜 가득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보습막이라든지 미백, 주름 이런 것까지 다 케어해주니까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? 지금 이 광채감 보이시나요? 저도 이 광채감은 포기를 못하겠어가지고 요즘에 글로우 메이크업도 유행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스킨케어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광채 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오늘은 내가 좀 피부가 좀 더 빛나 보이고 싶다 하시면 엔코스티 골드 하이드로 인센티브 세럼을 추천해드릴게요. 요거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골드 펄이 들어있는데 피부에 이제 영양감도 주고 그리고 이제 좀 더 반짝여 보여요, 피부가. 이제 화장을 좀 완성을 해봤어요. 평소에 하는 화장으로. 조금 베이스가 기초가 탄탄하니까 이렇게 화장도 잘 먹고 피부 표현도 글로우하게 표현이 됩니다. 그리고 바쁠 때는 이 크림 하나만 발라줘도 이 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요. 그리고 전날에 이 팩을 해두면은 더 컨디션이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닥터앤톡스 팩하고 엔코스티 마스크팩 이렇게 같이 해주시면 더 피부 컨디션이 좋아집니다.